혜윰또떡 떡볶이는 매운맛 제로의 건강한 맛을 담았는데요.
오.
고춧가루와 고추장이 전혀 들어가지 않고 오로지 토마토로만 맛을 냈다고 합니다.
어, 진짜?
아니, 떡볶이에 고춧가루랑 고추장이 어떻게 안 들어가?
아, 근데 일단 그게 안 들어가는데 이 고춧가루 색깔이 어떻게 나지? <laughs> 너무 신기해.
토마토니까.
아, 그래도 너무 신기하네.
근데 냄새도 매운맛 제로일 것 같아. 너무 궁금해서 먹어봐야 되겠어.
먹어봅시다.
제가 먹어볼게요. 어때요?
되게 토마토 파스타 떡볶이 버전. 약간 그런 느낌?
너무 신기한 맛인데?
그러니까. 일단 확실히 매운맛은 없고요.
아예 없어요.
아예 없고 되게 달달하면서 토마토의 약간 상큼함도 느껴져가지고 약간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이나 우리 어린 아이들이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이게 화학 첨가물도 없고요. 나트륨도 낮아서 떡볶이인데 부담이 안 되는 게 포인트인 거지. 그러니까 밤에 야식으로 매운 떡볶이를 먹을래? 아니면 이걸 먹을래? 난 이걸 먹을 거야.
그치, 밤에는 이게 낫지.